예수님이 재림하셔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그 내용이죠. 연말이면 결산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시상식 하는 장면을 많이 보게 되죠. 뭐 각 단체나 또 어떤 모임에서 연말에는 어떤 평가를 하게 됩니다. 뭐 회사도 그런 평가를 해서 연말 보너스를 주든지 성과급을 주든지 그런 평가를 하게 되죠. 결국은 얼마를 남겼는가, 올해 이제 한 해 열심히 노력해서 얼마만큼의 결산을 했는가를 이제 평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뭐 올 한 해만 평가하는 게 아니겠죠. 우리 인생 전체를 다 평가를 할 것입니다. 그때가 언제입니까? 바로 죽음의 때라 할 수 있습니다. 죽음은 내 인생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는 날이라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한평생 <coughs> 내가 나에게 내 한평생에 대한 평가와 또 결산 이런 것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 살았는가, 올 한 해뿐만 아니라 내가 지난 날 동안에 내 삶은 어떠했고 어떤 평가를 할 수가 있겠는가. 그럼 누가 평가하시는가? 뭐 스스로를 평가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성경은 우리를 평가하시는 분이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마지막에 평가하실 것이다. 예수님을 보내어서 평가를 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시죠. 히브리서 9장 27절에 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느니라. 이때 이 심판은 바로 평가의 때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좀 잘 살았다 싶으면 사람은 뭐 죽음에 대해서 후회가 없겠지만 열심히 살지 못한 사람은 죽음이 좀 후회되기도 하죠. 아, 내가 한평생 뭘 하며 살았는가, 이걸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수님 앞에서의 이 평가를 어떻게 받아야 할 것인지 15절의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laughs> 15절입니다. 시작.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귀인이 돌아와서, 이 귀인은 이제 어떤 이제 귀인이란 것은 어떤 귀한 사람이다 이런 뜻이죠. 그가 먼 나라에 가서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온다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보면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이런 이제 명령을 내린 거죠.
이 귀인이 왕위를 받아 가지고 다시 돌아온다라는 이 개념, 그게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께서 이제 이때가 이제 십자가의 죽으심을 한 <laughs> 열흘 남기고 하시는 말씀인데, 예수께서 잠시 떠나시죠. 그 떠나셨다가 하나님으로부터 왕위를 받아가지고 다시 오신다. 이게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핵심 신앙입니다. 예수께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다시 재림하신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바로 재림의 때이죠. 이 재림의 때가 뭐 언제 오냐 이렇게 이제 너무 길어지지 않는가. 베드로 서신을 보면 <coughs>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에 보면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노아 홍수 심판 이후로 세상은 그대로 아니냐, 이렇게 표현할 때가 있죠. 근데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게 긴 것처럼 느껴지지만 영원이라는 입장에서 보면 이 시간은 너무나 순간에 불과한 것이죠. 그리고 그 영원의 시간에 도달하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죽음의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죽음은 곧 예수님의 재림의 현장에서 어떻게 앞으로 가게 되는 그런 시간에 어떤 점프가 일어나죠. 우리 죽음은 순간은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는 그때로 우리는 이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예수께서 다시 왕위를 받아 가지고 오셔서 무슨 일을 하냐면 15절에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하였는지를 알고자 불러 모으신다. 인생에 대한 심판의 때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께서 우리를 이제 그날에 평가하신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날에 이르기까지 열심히 일을 해야겠죠. 열심히 장사해서 이윤을 남기는 그 일을 해야 합니다. 그게 이제 교회가 되죠. 그러면 남기는 일이 뭐겠습니까? 교회가 그 일을 하는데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는 일이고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일이다. 그것은 곧 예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전하여 그들 하여금 예수님을 믿는 그 일을 이제 해야 하는 거죠. 그 일을 우리는 매곡교회에서 우리가 54년 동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오실 때까지 우리는 이 일을 하기 위하여 이 자리에 모여 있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일한 그런 결과물들이 이제 평가되어지죠. 16절로부터 19절입니다. 16절로부터 19절 시작. 그 첫째가 나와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겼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그 둘째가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당신의 한 므나로 다섯 므나를 만들었나이다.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여러분 한 므나, 마태복음에는 달란트 비유라 하는데 여기는 이제 므나 비유인데 이 한 므나는 100개의 달란트 데나리온, 한 므나는 100 데나리온과 같은 이제 가치를 지닙니다. 그래서 100 데나리온 같으면 이제 100일 동안의 일당이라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 므나는 100일 동안에 일당의 가치를 지닌다. 만약 일당이 10만 원이면 이제 1,000만 원 정도 되겠죠. 일당이 20만 원인 사람에게는 2천만 원이 됩니다. 그래서 그 한 므나를 가지고 열심히 일하고 장사해서 첫 번째 사람이 얼마를 남겼다고요? 열 므나를 남겼다. 엄청 열심히 했겠죠. 그래서 이 열 므나를 남긴 자에게 주인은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나라가 완성될 때에 고을이 있잖아요. 나 이제 각 지역을 이제 고을이라 하잖아요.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한 자에게 열 고을의 권세를 허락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건 하나님 나라의 상급을 의미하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그에게는 엄청난 상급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권세가 주어지고 열 고을을 다스릴 수 있는, 한 므나로 열 므나를 남긴 자에게 그와도 비교할 수 없는 엄청난 열 고을의 권세를 허락하고 있다. 그 나라가 임했을 때 한 분야를 담당케 하는 그런 이제 권세를 주고 계시죠. 또 18절에 한 므나를 가지고 또 다섯 므나를 만든 사람도 있습니다. 그에게는 다섯 고을의 권세를 이제 허락하죠.
우리가 동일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것 같지만 어떤 분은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은 중간치 않은 그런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나라의 상급에도 차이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구원이라는 그 자체가 우리에게는 엄청난 상급이지만 그 가운데 부끄러운 구원도 있고 아무것도 안 하고 단순히 예수님의 보혈로 인하여 구원받은 그런 부끄러운 구원도 있지만 이미 예수님을 믿고 처음부터 어릴 적부터 아니면 젊었을 때 최선을 다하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한 노력한 사람에게는 그만큼의 영광이 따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동일한 한 므나였지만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가. 우리에게는 동일하게 매곡교회라는 교회라는 이름이 주어져 있지만 그 가운데 열심을 내는 사람과 그 차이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열매에 대한 차이점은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거기에 하나님 나라에서의 권세도 차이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또 나오죠. 20절에서 21절 읽어볼까요? 시작. 또 한 사람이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보소서 당신의 한 므나가 여기 있나이다. 내가 수건으로 싸 두었었나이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coughs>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한 사람은 그에게 주어진 한 므나, 달란트죠. 어떤 소질과 그 재능을 전혀 사용하지 않고 그냥 묵혀 둔 것입니다. 교회 성도들 가운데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저분에게 주어진 것은 엄청난데 그걸 전혀 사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수고로움과 그 열심을 내지 아니하고 전혀 사용하지 않는. 근데 사용하지 않는 이유가 그 주인에 대한 오해가 있어요. 21절에 보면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하였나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악한 지주를 향한 땅 주인을 향한 이 노동자들의 비판인데, 야, 우리 주인은 너무 못됐어. 손가락 까딱 안 하고 우리만 수고해서 다 취하는 거 아니냐. 야, 이 수고가 우리를 위한 것이 아니라 다 주인이 빼앗아가. 그래서 이 일꾼이 일을 안 한 거예요. 이 주인이 너무 못됐어. 주인에 대한 오해와 주인에 대한 어떤 그런 이제 불만이 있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해봐야 주인이 다 가지고 갈 건데, 그 열심히 해서 무슨 소용이 있는가, <coughs> 그러한 이제 불평불만으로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에게 주어진 한 므나를 전혀 사용하지 아니하고 그냥 두어버리는. 여러분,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런 오해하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에 대한 오해죠. 하나님은 손깍딱 안 하고 우리를 막 종부리듯이 한다. 막 <laughs> 우리를 맨날 이렇게 교회를 위하여 막 충성하라 하고 시간을 내라 하고 또 헌금도 해야 되고 막 수많은 어떤 그런 일들, 그것이 어떤 사람 보기에는 교회가 성도를 착취하는 것으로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시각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래서 막 그것은 어리석은, 야, 교회는 열심히 하면 안 돼, 빠져들면 안 돼, 속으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 일에 대하여 하나님을 좀 오해하더라는 거죠. 태초에 마귀가 하나님을 오해시키죠. 하나님을 나쁜 어떤 존재로 이해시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에게 이제 그 유혹하기를, 야, 하나님은 자기만 알아. 이 모든 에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하나님은 결코 그 말씀 안 하셨죠. 동산의 중앙에 있는 선악과에 대해서만 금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위를 뜻하는 내용이었죠. 그런데 마귀는 하나님을 곡해시키죠. 야, 하나님은 정말 못됐어. 자기만 배불리 하려고 이 모든 것을 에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에 불러갖고 막 쥐어짜듯이 우리를 괴롭히고 막 하나님만을 위하여 우리는 하나님께 <laughs> 영광을 돌리고 자기만 잘되기 위한 것으로 오해를 하는지, 잘못된 왜곡된 <coughs> 신앙으로서 이렇게 종종 반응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향한 전혀 수고, <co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향한 그 수고와 노력을 전혀 안 하고, 너희는 열심히 해, 나는 뒤에 발 하나 빼고 있겠어, 그렇게 하는 사람. 전혀 그 한 달란트를 가지고 수고하고 노력하지 아니하고 21절에 하나님에 대하여 이상하게 곡해하는 그런 존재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에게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길짐 22절로부터 26절 길지만 시작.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그러면 어찌하여 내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곁에 섰는 자들에게 이르되 그 한 므나를 빼앗아 열 므나 있는 자에게 주라 하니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주인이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릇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에 대하여 오해하는, 하나님이 이제 중세 시대는 조금 타락한 교회가 그런 일을 했죠. 하나님이라는 이 신에 대한 권위를 가지고 쥐어짜듯이 마녀상장을 하듯이 그러한 시대도 있기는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에 대한 오해로 인하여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우리에게 이제 매곡교회라는 공동체죠. 교회를 통하여 뭔가를 하도록끔 하고 계시는, 이것이 우리를 쥐어짜는 그런 의도로서 우리에게 교회를 맡기셨는가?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나중에 상급이 우리가 했는 남긴 열 므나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열 고을의 권세를 주신다라는 거죠. 그에 대한 평가와 상급이 따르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에 충성하지 못한 자, 불만 가지고 늘 교회에 대한 불평, 불만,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자에게는 그 주어진 것을 빼앗아 버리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어제 본문의 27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왕되심을 인정하지 않는 자는 심판, 지옥의 권세죠. 지옥으로 떨어뜨리는 그 심판을 단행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한 인생에 대한 평가는 이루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이 땅을 살아갔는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생명이 이 땅에 그냥 타락한 존재로 죄인된 인간의 본성으로만 살도록끔 그냥 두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개돼지와 비유를 이제 지난 주일날 말씀을 주셨죠. 인간이 타락한 본성으로 사는 것은, 본능으로 사는 것은 개돼지가 본능으로 사는 것과 동일하다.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가치를 발견하고 하나님 나라를 준비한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에 속하여서 그 하나님 나라의 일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라는 거. 우리는 이 일을 평생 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을 때, 야, 네가 어느 대학 나왔느냐, 아니면 어떤 일을 해서 얼마만큼의 돈을 또 얼마만큼 사회적인 지위를 얻었냐, 이것으로 평가는 분명히 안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믿음의 도를 얼마만큼 따랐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이루고자 노력했는가. 그래서 그 나라가 이루어졌을 때에 그 나라의 고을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런지, 주 예수께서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분명히 물으실 것입니다. 내 마음속에 확신이 넘칠 때야, 그래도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일을 최선을 다하여 달려왔습니다. 우리는 그런 고백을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런 확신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시간만 낭비했어, 내 인생은 그동안 뭘 했는지 모르겠어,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주여, 우리를 예수님 믿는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 주님 되심을 고백하는 자로 그 왕권이 확립되는, 완성되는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우리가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매곡교회를 통하여 주님 이 일을 하기 위하여 여기에 모였습니다. 주님, 매곡교회를 통하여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